예수님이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성령님하고 함께 계시죠. 근데 구약 때 예수님이 안 태어나셨죠. 구약 때는. 그죠? 근데 이사야서 9장 6절에 뭐라 그래요? 예언을 하죠. 이사야가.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는 만군의 여호와요. 그 다음에 뭐예요? 평화의 왕자요. 그리고 기묘자다. 카운슬러. 성령이다라고 나옵니다. 삼위일체입니다. 구약 때 성령을 주셨어요. 근데 요 신약 때 보면 성령을 받은 건 언제 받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주세요. 바톤 터치하는 거지 이제 예수님이. 자, 저 이제 일 다 했습니다. 승천했어. 일 다 했습니다. 성령님 내려가, 성령님 이제 성령님 차례입니다 하고 바톤 터치를 합니다. 성령님이 막 우리에게 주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세례자 요한한테 뭐라 그래? 천국에서 작은 자라 그래요. 왜? 성령 받기 전이죠. 세례자 요한은 성령 못 받았어요. 진리와 성령으로 예배드리는 자, 그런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신다 했는데 그에게는 뭐예요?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영혼육으로 진짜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는데 그 증거가 어디서 나옵니까? 제가 그랬거든요. 왜 사마리아 여인한테 굳이 굳이 가셨습니까? 마치도 군대 귀신 걸린 그 남자한테 가셨죠, 예수님이. 그래서 군대 귀신이 뭐예요? 2,000마리 돼지한테 들어가서 2,000마리 돼지가 죽더라도, 바다에 빠져 죽더라도 그 청년을 구하셨는데, 그때 예수님이 제가 묵상하면서 기도하니까 주님이 이러시더라고요. 그 청년의 가족이 기도했었다. 구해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했었다. 그 기도를 받고 가셨는데 이 여자한테 왜 가셨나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예배할 수 있는 주님의 일을 하는 전도자가 된다는 건 나는 이미 알았다 이러시더라고요. 그 증거가 어디서 나옵니까? 물동이를 두고 마을 사람들한테 이 여자가 뛰어갑니다. 물동이 없으면 물을 기를 수가 없는데, 또는 이남 어떻게 돼서 예수님인 거 아니까 그냥 믿고 나 다시 올 거예요. 내가 사람들 데리고 올게요. 증거를 두고 잠깐만 이거 내가 또 진짜 올 거라는 거 보여주는 것도 있고, 또 여기서 뭐가 생각나요? 베드로처럼 follow me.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어떻게 돼요? 그물을 버려두고. 왜? 그물로 밥을 먹었는데 생선 잡는, 물고기 잡는 사람인데 베드로는 배도 있고 그거 그물로 잡잖아. 먹는 수단이잖아. 돈 버는 수단이잖아. 그 수단을 내려놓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른 것처럼 이 여자는 물동이를 내려두고 갑니다. 뭐하러? 전도하러 갑니다.
전도를 하는 건 뭐예요? 그게 예배예요.
아멘.
다 같이 전도는 예배입니다.
전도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전도입니다.
예배는 전도입니다.
예배는 삶의 예배라 그랬죠. 또 어떤 삶이어야 됩니까? 전도하는 삶이죠.
아멘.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자가 전도할 줄 알았어요. 그게 바로 예배하는 삶이에요. 이 여자는 바로 마치 베드로가 그물을 난 것처럼 물동이를 두고 막 갑니다. 굉장하죠. 왜? 분명히 가봤자 사람들이 말을 안 믿을 텐데. 야, 너 6번 결혼한 여자잖아. 너 창피해갖고 너 떼약볕에 너 물 길르러 오는 여잔데, 야, 우리가 네 말을 믿겠냐? 이럴 수도 있었겠죠. 사람 취급을 안 하니까. 어? 그런데도 뭐예요? 이 여자는 갑니다. 왜? 이미 여기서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과 이야기하면서 뭐예요? 내면 치유, 이너 힐링이 됩니다. 메시아구나, 선지자구나. 자기를 그렇게 사람들이 무시하는데도 물동이를 버려두고, 그건 뭐예요? 믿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진짜 마을 사람들한테 갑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건 어떠한 제자들을 내가 삼을까? 예수님이 보시겠죠? 하나님 보시겠죠? 어떠한 자들을 나의 종으로 세울까? 베드로처럼 사마리아 여인처럼 뭐예요? 물동이는 생명과 연관이 있죠? 물동이가 있어야 물을 길어 먹잖아요. 물동이를 버려두고 전도하는 자, 선교하는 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나 요거 좀 더 하고요, 나 요거 좀 해야 되고요, 나 이런 상황인데요, 이러면 주님이 여러분들을 뭐예요? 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보시는 건 여러분이 얼마나 똑똑한가, 얼마나 이쁜가, 응? 그동안에 얼마나 바르게 살았나를 보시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하나님 앞에서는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일본말로 네 딸이 요 딸이에요. 거기서 거기에요. 세 번째 아멘이 빵 터졌어. 네 딸이 요 딸이 거기서 거기에요. 왜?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고, 그게 로마서에 나오죠? 죄의 종류만 다르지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죄인인 거죠.
하나님은 너는 요런 죄 졌구나. 아이, 너는 못 쓰겠다. 너는 그래, 네 정도 죄는 괜찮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뭐예요? 아픈 자를 만나러 왔다. 나는 의인을 만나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만나러 왔다. 다 의인이면 뭐하러 예수님이 오십니까? 우리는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 마을 사람처럼 굉장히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아, 당신 옛날에 깡패였잖아. 죽였잖아, 몇 명이나. 감옥에 갔었잖아, 당신. 근데 네가 무슨 목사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지난번에 악기 사러 갔더니 악기점 이제 우리 기타 사고 저도 바이올린 샀잖아요. 저 바이올린 완전 초짜죠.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제 <laughs> 주님이 성령의 힘으로 하시겠지. 거리 예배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집에서 내가 낑깡낑깡 연습해. 지금 이제 금식 중이니까 끝나면 다음 주부터 할 건데 레슨을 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하는데 나는 왜 피아노도 악보 안 보고 치니까 뭐 좀만 잘하겠지 뭐 하는데 내가 막 낑깡낑깡 연습해서 혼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했다. 낑깡낑깡. 그러니까 배목사님한테 내가 여보 나 잘하지. 그러니까
긍정도 부정도 아니고.
안 선생님 막 웃으셔도 돼요. 웃고 싶으신데 막 참으셔. 낑낑 막 이러잖아 처음에 소리가. 근데 도레미파솔 이걸 해봤어. 그랬더니 여보 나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다? 들어봐봐. 막 이렇게 했어. 나 잘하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잘하지. <laughs> 아니 이랬어놓고 낑깡낑깡이잖아. 어쨌든 그 집도 좁은데 발코니가 베란다가 있으면 베란다에서 할 텐데. 그러니까 막 마을 사람들이 그러겠지. 여보시오 잠 좀 잡시다. 나는 막 새벽에 여기 막 주위에 또 막 먹거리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음식점이 많아요. 우리 그 오피스텔에. 근데 남자랑 여자랑 술을 먹었는데 싸우는 거야, 부부가. 막 싸운다 해서 그래서 어떻게 돼서 여자가 이러고 남자가 그래서 계속 그래, 계속 그래서 안 되겠어. 날은 더운데 새벽에 싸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보시오!
아이고.
몇 시간 동안 싸우는 거야. 싸우려면 집에 가서 싸우든가. 내가 그랬다? 내가 목소리가 크니까 깽깽깽 하고 가더라고.
참 대단하시.
그 동네에서도 이제 아마 깡패로 생각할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잠자면서 아, 저 뭐야 이랬겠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유, 나는 왜 어디서든 여전사야. <laughs> 땅굴 있으면 땅굴 막으라고 그러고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말해 WCC한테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러고 근데 요즘에 빨갱이들 댓글을 달거든요. 땅굴 막자, 박근혜 대통령 땅굴 막아서 이런 거 이제 댓글을 빨갱이 달아. 그러면 야, 너 간첩 알바생인 거 티나, 이 병신아. <laughs> 내가 막 이래. 병신이지, 영적인 병신이지. 김정은, 야, 따를 사람이 없어서 김정은을 따르냐?
음,
어? 호되게 맛들을 못 봐서 그렇지. 사이코들이지.
맞습니다.
이 더러운 마귀야, 어? 이 더러운 귀신아, 지옥으로 들어가! 내가 막 이렇게 써놔요. 그리고 어떻게 써냐면, 너네 빨갱이들 댓글 달면 경찰에 신고한다. 추적이 나오니까 신고한다. 어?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니까 이제는 별로 없더라고. <laughs> 추적돼서 신고하면 되니까. 언젠가 나한테 악플 단 사람들 다 신고할 겁니다. 내가 일부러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마지막 최후의 날이 이제 온다, 이 족발들아. 그냥 금식 나 10일하고 우리 제자들 릴레이 금식 일주일 하는 줄 아냐? 니네 좌빨들 이제 무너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멘.
요번에도 엘리트가 한국에 왔죠?
네.
응? 엘리트가 영국 부대사관인가? 왔어요. 왔죠? 다 버리고 물동이까지 버리고 비록 나한테 함부로 대했던 동네 사람들이지만 사마리아 여자가 갑니다. 복음을 전하러. 여러분들한테 인생에서 함부로 대했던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건방지게. 그래도 주님이 전하라고 하면 전하는 것이지요. 왜? 은혜를 받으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 은혜를 받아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물동이를 두고 뛰어갈 수밖에 없는 힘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한국에 교만한 사람이 많아도 가득 찼어. 교만한 사람이. 일본어로 이빠이라도 <laughs> 이빠이 데고자마스 뭐 하는 거야. 왜?
아멘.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니네 빨리 정신 안 차려? 회개 안 해? 어? 대한민국의 크리스천 중에서 10% 미만이 천국 간다 그랬는데 주님이 정신 차려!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누가 돈을 줍니까? 물론 선교비 보내주시는 분들은 있죠. 이번에도 그 인도 가는 거 그거 선교비 주셔갖고 티켓 타고 했는데, 요번에는 또 11월 달에는 또 주님이 프랑스를 가래요. 흑암 밟고 오래요. 그래서 주님 우리가요 갔다 오면요 좀 쉬었다가 또 미국 좀 가야 되걸랑요. 그러니까 거기에 흑암이 많다. 땅을 밟으라. <laughs> 프랑스는 두 번, 이제 파리는 두 번 가봤는데 막 이렇게 연습을 좀 하잖아요. 막 Excuse-moi, où est métro? 이래요. 실례합니다. 저기 전철이 어디인가요? 막 어서서 샤샤 어서서 이래. 그 모델 하더라고. 아, 선생님 웃으셔도 돼요. <laughs> 웃고 싶은데 이렇게. 그래서 주님의 시간표가 빨라졌다. 아니, 몇 월 달에 인도 가야 돼. 그 다음에 프랑스 가야 돼. 그 다음에 또 미국 가야 돼. 그래서 급합니다. 지금. 이런 여자 물동이를 두고 예수님을 확실히 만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가는 거야. 복음 전하러 가는 거야. 비록 나한테 소위 재수없게 한 사람들인데지만, 나한테 상처 준 사람들이지만, 이 사마리아 여자 생각이 어떻겠어요? 6번 결혼했다고 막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인데도 메시아 만났어요 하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예요? 순수한 마음이 있죠. 마음이 순수합니다. 그죠? 보통 사람 같으면 절대로 난 안 가. 마치 요나처럼 내가 미쳤어. 니느웨 백성들이 얼마나 악랄한데 내가 미쳤다고 니느웨 백성한테 니느웨가 망한다. 40일 후에 망한다. 그러겠어. 왜? 망한다고 하면 회개라니까. 내가 미쳤어? 그들한테 회개할 기회 주게? 안 해. 그리고 안 했죠. 어? 물에 빠져갖고 나중에는 막 물고기가 3일 동안 삼켰는데도, 그죠? 그때야 비록 회개해서 겨우 하는데. 그렇잖아요. 사마리아 여자도 이 동네 사람들이 좋았겠어요? 싫죠. 나를 사람 취급도 안 한 게 이 사람들인데 여러분 같은 복음 전하겠어요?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마치도 요나가 니느웨 백성들이 굉장히 그 니느웨 사람들이 악랄했다 그러죠. 마치 일본 사람들처럼. 어? 옛날에 그 일본 사람들 우리나라 함부로 막 했죠. 뭐 손톱 빼고 뭐 난리 나죠. 되게 악랄했다 그러더라고요. 옛날 사람들이 포로로 이렇게 끌고 갈 때 뭐 임신한 여자를 어떻게 하고 뭐 빨개 벗겨갖고 막 쇠사슬에 묶여서 끌고 가고 굉장히 악랄했대요. 요나가 안 하고 싶은 거야. 또 욥은 어땠어?